샬롬! 사랑하는 어린이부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사순절 온라인 묵상을 통해 만나게 되어서 정말 정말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사순절 동안 함께 말씀 암송을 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기로 했죠. 사순절이 무엇인가요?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걸어가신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감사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닮아 참고 인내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시간을 말해요. 우리가 이 사순절 동안 온라인 묵상을 통해 특별히 어린이부는 말씀 암송을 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을 닮아 지내는 사랑 가득한 어린이부 공동체 되기를 축복해요. 자, 그럼 내 앞에 사순절 묵상 말씀 암송책을 다 준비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말씀 이 일차 가지고 함께 암송하기로 했죠. 우리 말씀 암송 구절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볼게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은요, 성령님이 기도를 도와주세요 라는 말씀 제목이에요. 우리 친구들, 기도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은 빠질 수 없이 늘 함께 해야 되는 것이죠. 숨 쉬듯 기도해야 하는 것인데요. 매일매일 밥 먹기 전에, 일어나서 잠자기 전에 특별하게 시간을 내어 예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참 중요해요. 그런데 아직 이 기도가 어려운 친구들이 있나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기도할 때 생각이 잘 안 나요. 기도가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무릎 꿇고 손을 모으는 그 순간, 기도하기 위해 마음을 다잡은 그 순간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신 성령님이세요. 성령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깨닫게 해주시고 또 내가 예수님 앞에 기도하며 잘못한 것을 고백할 것이 있는지 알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는 성령님께서는 심지어 뭐라고까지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기도하면서 아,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이렇게만 고백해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 안에서 일하신다 약속하셨어요.
성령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를 어려워하지 마세요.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해요. 기도 잘할 때 육 학년 되면 기도할게요 하는 것이 아니라 일 학년도 기도할 수 있어요. 이 학년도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모두 다 기도할 수 있어요. 누구와 함께? 성령님과 함께 한다면 말이에요. 우리의 연약함, 기도하기 어려워하는 우리의 마음까지도 주님은 아시고 성령님 우리를 도우셔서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 그대로 가져가서 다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니 우리 친구들 사순절 기간 동안 꼭꼭 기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데 그냥 룰루랄라 내 맘대로 걸어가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 마음 그대로 받아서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예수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해요. 자, 그럼 우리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같이 암송해 볼까요? 목사님 따라서 천천히 암송해 볼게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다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이번엔 좀 더 길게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눈 감고 따라해봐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은 말씀을 꼭꼭 기억하며 묵상집에 묵상 기록하고 말씀 구절을 기록하고 그리고 함께 말씀을 암송했으면 좋겠어요. 사순절 기간 동안 내 안에 예수님의 말씀 마음에 콕콕 새겨서 암송하려고 노력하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다 외우려고 너무 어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노력하는 건 중요해요. 말씀으로 훈련하고 연습하는 건 가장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다 외우지 못할 것 같아도 이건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지, 내 기도를 도우시는 성령님 생각하면서 암송하려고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구구단을 다 외울 수 있는 똑똑한 친구들은 말씀 암송도 다 외울 수 있는 지혜로운 친구들이에요. 같이 함께 암송하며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의 지혜가 자라는 어린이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말씀 구절 읽고 목사님 기도로 마칠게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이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께서도 기도하며 그 길을 걸으셨듯이 우리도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여 나아가겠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을 암송하려고 노력하고 온라인 사순절 묵상에 참여하는 친구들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더욱더 지혜롭고 충성된 예수님의 사람들 되게 해주세요. 지혜가 더 커지게 해주시고 예수님께 칭찬받는 우리들 되어 성령님과 함께 기도로 무장하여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언제나 예수님 생각하는 우리들 될게요. 주님 함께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은 말씀 암송 노트 모두 작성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해요.